자, 좋습니다. 인터뷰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읽으신 책이, 책의 제목이 뭐죠?
네, 허생전이라는 책입니다.
아, 그래요? 어, 근데 그렇게 빨리 읽어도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네, 완벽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 내용 좀 이렇게 잠깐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어, 해보십시오.
이 허생전은요, 처음에 묵적골이라는 가난한 시골에 사는 허생의 이야기인데요. 처음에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선비가 그 선비의 부인이 꾸짖어서 결국 집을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집을 나가게 돼서 한양에 도착해서 주위 사람들에게 물어봐가지고서 그 한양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누구냐고 물어보던 결과 변부자네 집에 찾아가게 됐습니다.
아, 잠깐만 됐습니다. 아, 이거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아, 그럼 이 정도 책을 본다면 우리가 뭐 보통 속독에는 뭐 분당 글자라고 그랬죠? 예. 얼마의 속도로 스피드 읽었는지, 또 분당 작수가 어느 정도 나오나요?
이렇게 하면 십육만 자가 나옵니다.
아, 십육만 자, 아, 일 분에 십육만 자를 인지한다는 얘기겠지요. 아, 그래요. 어, 지금, 어, 어, 최장 박사님은 지금, 어, 일주일 몰입만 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오늘이 며칠째죠?
오 일째 먹었습니다.
오 일째. 아, 몰입 훈련을, 아, 시작한 지 오 일째 되는 만에, 아, 십육만 자 정도 되면, 어, 글쎄요, 대단한 능력이네요. 뭐, 백 배 빠른 속도가 아니라 한 뭐, 이백 배 정도 빠른 속도로 지금, 어, 읽고 계신데. 자, 이 속도를 하다 보니까 무엇이 좋아졌나요?
일단은 속독을 하다 보니까 이해력이 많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이해력이 좋아졌다.
네.
아, 그렇습니까? 또 다른 것도 없나요?
그리고 이해력이 빠르다 보니까 또 속도가 빠르니까 남들이 한 번 읽을 동안에 저는 열 번 이상씩 읽어서 공부하는데 효율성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네요. 아, 좋습니다. 자, 장래 희망이? 꿈이?
치과 의사입니다.
치과 의사. 아, 그래요. 지금 목표하고는 대학은 있나요?
네, 하버드를 목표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어, 부디 그 꿈을 이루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예, 우리 남준호 박사님, 자, 일주일 동안 훈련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어, 일주일 동안 어, 훈련하면서, 자, 느낀 점 있으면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 말씀해 주세요.
처음에, 처음에 동영, 속독학원에서 하는 동영상을 봤을 때는 아이들이 다 책을 막 넘기는 것 같아서 믿지를 못했는데 여기 다니니까 믿을 수 있게 되었어요.
아, 그래요? 일전, 어, 무엇이 달라진 것 같아요?
어, 책을 읽는 빠르기가 훨씬 빨라졌고 앞으로 공부도 더 잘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아, 그렇습니까? 자, 장래 꿈이 있다고 그랬죠?
네.
꿈이 뭡니까?
역사학자요.
역사학자. 그래서, 어, 대학도 정했다고 그랬죠? 목표 대학이.
네.
어디입니까?
하버드.
하버드 대학교 가겠습니까? 아, 그래서 반드시 꿈을 이루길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일주일 동안. 네. 자, 우리 최재성 박사님, 자, 일주일 동안, 아, 몰입훈련 하느라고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훈련하면서, 자, 느낀 점 있으면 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처음에는 여기 올 때 과연 백 배가 가능할까라고 믿음 반, 의심 반으로 왔는데 지금 이렇게 일주일이 넘어가다 보니까 처음보다 칠십 배 이상 정도로 더 속독을 잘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자신감도 많이 올라, 올라진 것 같고 용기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도 두렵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바마가 말하길 영웅이 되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책을 많이 읽어서 세상의 영웅이 되세요.
자, 좋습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